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그럼요. 아, 실제로 있어요. 네.
훔쳐간 사례가 있어요?
아, 많아요.
세상이 뒤숭숭해서 왔어요 하더니 총 구매 금액이 한 10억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10억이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10돈짜리 원하세요? 뭐 한 돈짜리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한 10kg요? 금을? <laughs> 종로가 왜 귀금속의 메카가 된 거예요?
저도 궁금해요.
아, 종로가 원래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찰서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보시면 어떨까라 말씀드리는 거죠.
대표님 다음 스케줄은 어떻게 되세요?
일단 매장 한번 들렸다가 그 다음에 파주를 갔다가 가시죠.
네. 네.
오늘은 다행히 방송은 없어서. 네.
방송을 그러면은 언제 언제 하세요?
그냥 잡히는 날은 다 가는데 저는 약간 출연 요청 오면은 엔간하면 다 나가는 편이거든요.
다 해요?
네. 빠꾸 이런 거 없어요.
아. 싹 다 금빵이네요. 저도 목걸이랑 반지 있는데 다 여기서 종로에서 맞췄어요.
네.
네.
저도 제가 처음에 금투자 시작했을 때 귀금속의 메카가 이제 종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종로에서 이제 금을 사긴 했는데 이제 와서 좀 궁금한 거예요. 종로랑 지방이랑 금 가격 차이가 얼마가 날까? 일단 차이가 많이 나는 데는 진짜 막 엄청나게 많이 나요. 그때 당시에 금 가격이 제가 알기로 한 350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10돈짜리가.
네네네.
근데 이제 지방에 갔더니 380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물론 전부 그런 건 아닌데 종로 안에서도 금 가격이 다 달라요.
네.
사실 발품을 팔아보는 게 좋은데 여기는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사실 한 세네 군데 정도만 돌아다니면 오늘 금값이 얼마인지를 다 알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처럼 손님들이 막 몰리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한 번 손님이 올 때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내야 그래도 영업이 계속 지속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저도 이해를 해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한 10% 정도? 근데 그거는 이제 특정 금은방을 가서 그런 거지 지방에서도 종로처럼 귀금속의 메카들이 있거든요. 거기도 한 세네 군데 정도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 종로랑 별반 가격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방에 사신다 라고 하면은 종로까지 오시는 것도 괜찮지만 조금은 더 싸거든요. 귀금속의 메카인 뭐 그 범일동, 충정로, 뭐 교동 이런 데 가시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 지금은 또 파주로 넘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일단은 저희 매장을 한번 들렸다가 사무실에서는 택배 업무랑 그다음에 이제 감정 상담 이런 업무들을 주로 하고 있고, 온라인 상담.
네.
매장에서는 실제로 고객님들이 방문하셔서 금을 뭐 수령해 가시기도 하고 아니면 그곳에서 직접 금이나 은을 사시기도 하고, 예, 그렇게 돼요. 옛날에 그 사업 초창기 때는 저 포함해서 직원이 딱 2명밖에 없었거든요.
네네.
그때는 제가 항상 매장에 서 있었는데 지금은 방송도 많이 잡히고 직원이 한 10명 정도로 늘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매장에 자주 갈 일이 없어서 가끔 매장에 가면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구독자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서, 예, 갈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돌아다니다 보니까 싹 다 그냥 귀금속.
여기에 아마 금 관련 업체가 한 10,000곳 정도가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종로가 성지가 되었을까요?
아, 그거 제가 옛날에 금은방 사장님한테 물어봐서 들었는데 이따가 그 금은방 사장님 있는데 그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공동구매도 했던 그 사장님인데 되게 친해요.
네.
이따 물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종로 귀금속 업체들 이렇게 쭉 몰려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생 많으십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인데 여기는 매장에서 직접 수령을 원하시는 분들 물건들이 이렇게 와서 이제 그분들 거래 명세표랑 물건이랑 이렇게 보관돼 있고, 금을 팔러 오시는 분들, 네, 그렇게 감정해서 이제 금을 매입하는 거 그런 것도 하고, 네, 그다음에 이제 제 얼굴 이렇게 <laughs> 조금씩.
네. 아, 그렇네. <laughs> 이게 나와 계시네.
네.
우와, 네, 와, 대박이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는데 진짜 바쁠 때는 줄을 이렇게 한창 많이
네.
계약 동의해 주실
서 계실 때도 있었고, 그렇게 매장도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는 그 매장은 언제부터 이렇게 운영하신 거예요?
여기가 작년 6월, 예, 작년 6월에 매장에 오픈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작년 6월.
그래서 직원분들 2명, 점장님이랑 부점장님 이렇게 나오시고, 물건을 구매하실 때도 여기서 이제 직접 오셔서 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요즘에
사인. 네. 네, 접수됐습니다. 오늘 오후에 오늘 들어온 물건들 다 검수하면서
아까 사무실에서 봤던 것.
얘가 가짜거든요. 예, 여기 요런 골드바들은 가짜예요.
아, 전시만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그럼요. 아, 실제로 있어요. 예.
훔쳐간 사례가 있어요?
아, 많아요. 환가분들 이제 다 모여있는 단톡에 훔쳐가는 거나
네.
10톤이 806만 8천 원에 오늘 판매될 겁니다.
아니면 사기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종종 올라오거든요.
아,
예, 큰
예,
진짜로?
봉투로만
있어요, 있어요,
<gasps>
주실래요?
진짜.
저는 초보자니까 이거 봐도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네. 가짜 특징이 뭐냐면 가벼워요.
네.
아까 전에 1kg 들어보셨잖아요.
이것도 무거운데요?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러면 중량 한 번만 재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가볍네. 가볍다.
얘가 이제 돈수인데 원래 260돈이 넘어야 1kg거든요. 근데 이제 절반밖에 안 된다. 밀도가 높다라고 하죠. 같은 부피면 금은 훨씬 무겁다. 금을 흉내내기가 어려운 이유가 은도 밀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은이랑 비교해도 금이 더 조그매 보여요. 똑같은 중량인데도. 그래서 그 중량을 흉내내기 매우 어렵고, 그나마 방법이 텅스텐을 쓰는 방법이 있거든요. 텅스텐을 쓰면은 금이랑 부피가 거의 똑같고 무게도 똑같이 만들 수 있는데, 다만 텅스텐의 경우에는 소리가 달라요. 그래서 저희는 뭐 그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가짜인지 진짜인지 뭐 순도가 얼마인지 이런 거를 알아보고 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시나요?
정말 많이 찾아주세요. 저희가 보통 하루에 몇 분 정도 오죠, 점장님?
네. 하루에 몇 명 정도 와요?
많을 때는 한 30팀?
예.
네.
<gasps>
매입뿐만 아니라 위탁이나 이런 거 다 합치면은 훨씬 더 많이 올 때도 있죠. 예.
네, 네.
어쩌다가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되셨나요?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그 지인분 소개로, 예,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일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아, 저는 한 2년 됐습니다. 2년. 네.
2년. 이 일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점이 있었다면 어떤 점들이 좀 있었어요?
한 번은 손님이 오셨는데 세상이 뒤숭숭해서 왔어요 하더니 총 구매 금액이 한 10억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10억이요?
예, 슬그머니 와서 가신 게 총 10억이 넘습니다. 그분이.
그리고 그런 분들 특징이 또 하나가 지하철 타고 많이 오시잖아요.
지하철 타고 다니신다고요?
예, 그런 분들 계시고.
근데 되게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네.
점장님도 보셨겠지만 진짜 돈 많은 사람들 외형이 어떤지 한번
네.
아, 정말 수수합니다. 중간 층 레벨에 부유한 분들이 외모는 더 화려해요.
즉 정석이 뭐냐면 등산복, 약간 뭔 느낌인지 아시죠? 네. 네.
진짜 돈 많으신 분들은 정말 순수하세요. 외모만 갖고는 모른다는 얘기 말씀이죠.
금을 좀 살려고 하는데 뭐 좋은 매물 좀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10돈짜리 원하세요? 뭐 한 돈짜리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한 10kg요? 금을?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약간 이렇게.
점장님이 생각하셨을 때 대표님은 어떤 분인 것 같으세요?
원래 제가 대본 결과는 요즘 분 같지 않게 좀 상당히 정직하고 직원들을 좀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더 해주세요. 직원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더.
이거를 뭐 부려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금전적으로 확실하게 대우를 해줍니다.
이따가 뒤에서 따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요.
예, 이거 다 녹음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들 하십시오. 네.
대표님 이제 파주로 가시나요?
아니요, 일단은 친한 금은방 사장님 잠깐만 한번 뵈고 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또. 네. 종로에서 지금 얼마나 일하신 거죠?
공동구매했던 그런 기간까지 다 합치면은 거의 한 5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명함도 못 내미는 게 통계청 자료를 보잖아요. 금은방이 평균 연령이 15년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좀 어려운데 한 번 내면 <laughs> 거의 노후까지 간다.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사실 5년으로 여기서 명함도 못 내밀어요. 피디님 계시니까 제가 약간 깐족대 맞습니다.
<laughs> 아는 분 만나러 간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네네네. 옛날에 같이 공동구매 했을 때 그 금은방 사장님 잠깐 만나러 갈 것 같고요.
네.
제가 처음에 그 공동구매 했을 때 첫날에 그 매출이 한 20억인가 40억인가 아무튼 되게 많이 찍혔거든요.
네네.
근데 그 뒤로는 이제 계속 매출이 줄는 거예요. 근데 뭐 당연히 그렇겠죠.
네.
무슨 사업을 하든. 저는 그게 우리가 너무 비싸게 파나? 라고 생각해서 사실 돌이켜보면은 엄청 쌌어요. 말도 안 될 정도로 쌌는데, 근데도 그것도 비싸다고 느껴서 그런가라고 생각해서 가격을 깎고 깎고 깎다가 나중엔 아예 마진이 없는 수준까지 내려갔는데도 매출이 안 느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왜 그러지? 이 뭔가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 정도로 싸면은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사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깨달은 게 뭐냐면 이 시장에서는 가격보다도 중요한 게 신뢰구나. 막말로 그런 거죠. 매장도 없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물량도 많이 딸려서 주문하면 한 달 뒤에 오고 막 그랬어요. 1억치를 금을 사고 한 달 뒤에 금을 받는다. 불안해서 못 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을까라는 걸 제가 고민하다가, 아, 저 금은방 사장님이 신뢰 있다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어필해주면 되겠구나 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저 사장님 shorts를 막 올려가지고 진짜 잘 나온 거는 막 700만 뷰 이래요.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후기들은 모아서 카페에 계속 이렇게 올리고 하니까 나중에는 매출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신뢰가 있는 것과 신뢰 있는 사람이라는 걸 사람들한테 보여지게 만드는 거는 둘이 좀 다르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다른 사장님들이랑도 협업을 많이 하는데 그 사장님이 신뢰 있는 사람인가를 판단하는 걸 제일 많이 하고, 그렇게 신뢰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신뢰 있는 사장님이라는 걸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좀 더 잘 보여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죠.
지금 가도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놀러 오래요.
아, 진짜요?
네, 네, 바로 여기 앞에요.
여기 근처인가요?
네, 네.
아.
아마 이 사장님이 금은방 경력이 25년인가 되실 거예요.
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주식회사 더돌 대표 최성규라고 하고요. 우리 투스텝님과는 그 전에 각별한 사이로 지냈으며
<gasps> 우와.
네.
지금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대표님이랑 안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가 거의 한 4, 5년 정도 됐나요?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5년.
5년.
네.
두 분 공동구매도 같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아이디어는 우리 투스텝이 다 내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괜찮겠다, 어떻겠냐 해갖고 저는 그걸 받아들인 다음에 수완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수익 많이 된 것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때 가격 진짜 싸지 않았어요?
같아요. 그래요. 너무 쌌죠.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매출이 그렇게 큰데도 사실 수익이 되게 적었다고. 그러니까 이거 명세서 써주시느라 팔에
음.
네, 팔에 쥐날 정도로.
쥐나셨다고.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그때 당시에 우리 투스텝을 통해서 은 사셨던 고객님들, 와, 그분들 이 영상 보면은 아마 너무너무 좋아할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제 생각에는 한 4배 정도 올랐으니까
네.
그 지금 얼마까지 올랐어요?
지금 거의 400만 원 하잖아요.
400만 원까지 올랐어요.
네, 하니까.
그거를 이분이 예언을 했잖아요. 경험만 더 쌓게 되면은 아마 우리 귀금속 업계의 독보적인 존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아예
우와.
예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이거 진짜 짠 거 아니고요. 방금 전화 받고
네, 여기 보면은 나와요. 저희 같이 촬영했던 거.
아, 여기 계시네. 우와.
네. 네.
방송 출연을 좀 많이 하시는 건가요?
그쵸. SBS, 뭐 MBC 다 많이 나오시고 유튜브 채널도 개인적으로 운영하시고 유튜브 채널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이야. 유튜브 채널 어떤 거예요?
이거 하는데 내 거 해도 돼요?
아유.
유튜브 더돌이라고 있거든요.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 투스텝님보다 못합니다.
<laughs> 옛날에 제가 막 궁금한 게 생기면은 맨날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래서 아까 전에 종로가 왜 귀금속의 메카가 된 거예요?
<laughs>
저도 궁금해요.
종로가 원래는 저기 종로 4가 거기 광장시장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그 앞에 시계빵들이 모여 있었어요. 시계 골목이라서 쫙 시계가 있었거든요. 옛날에 막 결혼 예물하면 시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신혼 부부들이 시계를 보러 거기 많이 오니까 그 근처에 금은방들이 하나 둘 하나 둘씩 많이 생겼거든요. 내가 금은방을 했는데 잘 되면은 우리 사촌 동생도 끌어들이고 우리 형도 끌어들이고 친족으로 막 모이다 보니까 그렇게 점점점 많아졌고, 재개발을 한다 그래서 전부 해체돼 가지고 가까운 곳에 또 어디 있을까 해서 지금 이제 종로 상가 쪽으로 모이게 된 계기입니다.
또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투스텝님이 하자면 해야 돼요.
아예 감사합니다.
야, 반지도 있고.
<laughs> 사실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만들어준 게 우리 투스텝님이에요.
아, 진짜요?
저 많이 도와주고, 예.
네.
어떻게 보면 은인이죠, 은인.
유튜브?
저에게도 은인이고 사장님의 그런 정직한 부분, 그 다음에 신뢰 있는 부분들을 좀 자연스럽게 시청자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유튜브 촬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아, 어떤 걸 도와드렸어요?
사장님 다음날 목소리 안 나온다고 하시고 뭐 그런 적도 있거든요. 금 살 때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냐, 구매자나 투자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을 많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촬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요 유튜브에서 모르면은 하나도 안 숨기고 다 오픈을 해줬어요. 그래갖고.
와, 대표님도 솔직히 처음에 했을 땐 유튜브 잘 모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어떻게 아시게 된 거예요?
독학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 분석을 좀 많이 해요. 잘 나갔더니 아니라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사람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금 관련된 뭐 채널들도 이렇게 따로 모아놓거든요. 금 관련된 유튜버들을 전부 구독해가지고 전부 봐요.
와, 근데 싹 다 해외 쪽이네요.
네, 그죠. 왜냐면 우리나라에는 금 유튜버가 사실 저 말고는 없다라고 평가할 만큼 별로 없거든요.
저 처음 봐요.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이 중에서 요즘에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는 게 뭔지, 그 다음에 잘 나가는 채널들은 어떤 구도로 하는지, 뭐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분석해서 이제 저한테 접목시켜 보는 거죠.
<gasps>
근데 이거를 6년, 7년 계속 하니까 조금씩 더 나아지게 됐던 것 같아요. 나가면서 이제 얘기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오늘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실버바 있잖아요. 오늘 특가로 올라간다고 단톡방에 올라왔는지 체크하고 있는데 아까 대리님이 빨리 체크해주세요!
네.
막 이래 해가지고 요즘 보고 있어요.
<laughs> 주말에도 이렇게 일하세요?
예, 토요일까지 일해요, 저희는.
그 쉴 때는 주로 뭐 하세요?
쉴 때는 책 보거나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을 많이 했는데 최근에 진짜 간만에 또 휴일이 나온 거예요.
네.
아, 오늘 죽었다.
네.
오늘 딱 맥주 한 캔 두고 그냥 딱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 실컷 해야겠다 하고 앉아가지고 한두 판을 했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네.
게임을 끄고 또 일을 했어요.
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자꾸 그렇게 돼가지고.
네. 그럼 대표님은 힘들 때 없어요?
힘들 때 있죠. 성장이 정체된 것 같다라고 느낄 때, 그 한 3, 4년 전에였나? 그때 한창 그 자기개발 쪽에서 월천이라는 게 뭐 엄청 화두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월천 찍으면 인생이 달라진다 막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원래는 그게 저의 목표가 아니었는데 계속 자기개발 관련 유튜브 듣다가 이제 아 그래 나도 한번 월천 찍어봐야지 라고 생각해서 그때 진짜 죽어라 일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결국에는 한 달에 1,000만 원을 달성하게 됐었거든요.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그게 2개월, 3개월이 되니까 되게 공허한 거예요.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건 좋지만 제가 그렇게 돈 많이 번다고 사실 돈을 많이 쓰는 사람도 아니고 돈만 벌지 사실 뭔가 성장이 되게 정체된 느낌?
네.
그때 한번 큰 슬럼프가 왔고, 그래서 결국에 그 슬럼프를 다시 벗어던지게 된 게, 아 나는 더 크게 성장하고 싶다, 지금의 돈이 필요 없이 더 크게 성장하겠다라고 해서 원래 들어왔던 강의들도 딱 그것까지 하고 그 뒤에는 아예 강의 안 받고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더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유퀴즈에 나갈 수 있을까?
아. <laughs>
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금에 진심인 남자.
만약에 나가시면 어떨 것 같아요?
아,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금 하나만 바라보고 이렇게 살아오면서 언젠간 유퀴즈에서, 저는 제가 딱 2019년에 금 투자를 시작하고 2020년에 유튜브를 개설할 때 우리나라의 금에 대한 정보가 너무 편중돼 있고 사실 별로 없거든요.
네.
좀 세상에 알려지고 사람들이 금에 대해 관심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 관심을 가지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방법들도 많이 아셨으면 좋겠다. 우리나라에 좀 더 금에 대한 문화가 많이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들고. 종로가 흥의 도시거든요.
<laughs>
카톡이 300개로 <laughs> 증가했어요.
300개? 계속 문의 오는 거죠?
예, 그 실버바 사겠다고.
네. 이제 파주로 가나요?
예, 이제 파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서울역으로 갔다가 그렇게 갈 건데, 제가 집에서 원래 유튜브 방송을 다 진행을 하거든요. 이제 온라인 강의나 좀 더 다양한 추가적인 사업을 더 하려고 파주에 사무실을 하나 더 얻었어요. 파주로 갑시다. 이제 막 준비를 하는 거라서 아마 택배들이 되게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 이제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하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요즘도 은 주문할 수 있나요? 부가로? <laughs> 네, 일단 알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있다. 네, 이거 택시 타고 가시죠.
아, 택시. 좀 거리가 있나요?
네, 거리가 좀 있어요. 안녕하세요.
꽤 머네요.
저도 처음에 파주에 얻게 될 때 그냥 지하철역 근처에 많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쪽에 아까 내려보셔서 아시겠지만 좀 허벌판이에요. 어우, 택배 엄청 많이 쌓였다. 큰일 났다 이거. 지금은 목소리가 약간 울리잖아요. 그래서 방송도 해야 되니까 흡음재 다 하고 커튼하고 그런 것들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유튜브 방송이랑.
네, 강의할 거, 네, 온라인 강의하는 거 해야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좀 추후에 생각하도록 하고, 네, 유튜브 방송이랑 강의 요거 위주로 먼저 여기서 하게 될 것 같아요.
응.
하면서.
그럼 너무 멀지 않아요? 종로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시기?
그쵸. 근데 원래 제가 종로를 그렇게 자주는 안 가요. 대부분 전화로 업무를 보는 편이고, 파주는 집에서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여긴 언제쯤 완성이 될 예정이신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내년 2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 6월.
네. 그 전에는 효율, 효율, 효율만 따지고 했었는데, 지금도 물론 효율 중요하지만 특정 부분에서는 투자라는 명목하에 한번 시도해 보는 거죠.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여기는 그러면 월세로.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보증금 1,000만 원에 65만 원인가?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 다행이죠.
지금 사시는 집도 월세 아니에요?
네, 집도 월세죠.
거기는 월세 얼마였어요?
65만 원인가? 네.
이제 바로 또 강남으로 이동하나요?
네, 이제 강남 가서 책을 출판한 곳이 사이다 경제거든요. 거기 잠깐 가서 회의하고 그리고는 아마 퇴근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이제 유튜브 하고 강의하고 자기 전까지 일하는 거죠. 가시죠.
가시죠.
네.
200kg 3,270원이래. 그냥 받아요.
아, 그렇게 해서 총 1톤 채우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잘 안 들려요.
네.
네, 대표님 전화가 되게 많이 오시네요.
네.
<laughs>
그래도 오늘은 적은 편이에요, 이게.
일 관련이죠, 다.
네, 맞아요. 잠시만요.
<laughs>
네, 혹시 은 좀 살 수 있나요, 부가로? 500kg 정도만?
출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진짜 이동하시죠.
이제 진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전화만 하다가? <laughs>
그래서 이동하면서 보통 통화나 밀린 카톡들을 많이 해서 500kg?
500km면
아, 1kg에 400만 원이니까 500kg면 한 20억 정도 되겠네요.
아, 500km구나. 주문하는 거에 약간 재고의 부담은 없잖아요. 그렇죠?
있죠. 아무래도 은값 변동이 워낙 심하니까 좀 재고에 대한 부담이 있기는 있는데, 근데 다행이라고 보면 다행인 건 저희 회사는 좀 수요가 많아가지고 그렇게 오래 보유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2시간 만에 1톤이 다 나갔거든요.
얼마죠?
1톤이면 40억 정도?
40억, 그치, 40억.
네.
<gasps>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찰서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저희도요, 피해자 한 4-5명 나왔어요. 새로운 거 들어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네.
무슨 일이에요?
아, 최근에 AI가 엄청 발전했잖아요. 제 얼굴이랑 목소리를 그대로 흉내내가지고 사기를 치는 사기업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잘 못 들었어요. 운전중이며
이걸 영상 보여드릴까요? 근데 보면은 좀 심하긴 해요. 똑같이 이렇게 아무거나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제 입모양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더라고요. 공식 홈페이지라고 해서 들어가면 이게 가짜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리뷰까지 다 조작해놨더라고요.
종료합니다.
그
실제로 저희 회사에도 피해자들이 좀 몇 명 나왔거든요.
30분에 도착 예정입니다.
대표님 영상인 줄 알고 보고 거기 가짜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입금까지 했다.
전방에 어린
요즘에 조금만 유명하다 싶은 사람 있으면 다 AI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심지어 저는 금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치명적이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좀 젊으신 분들이 그런 거 보이면 신고 버튼 꾹꾹 눌러주셔서 최대한 피해자 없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스태커스 공식 채널, 카카오톡 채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카페, 그 다음에 홈페이지 이런 거 있으니까 그런 거 보고 뭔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네, 친절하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먼저 섣부르게 입금하지 마시고, 입금하시더라도 스태커스 법인 명의 정확하게 확인하고 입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00m 앞 고양 서울 방면 좌회전입니다.
스태커스 법인 명의로 입금하는 게 아니면 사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튜브에서는 주로 어떤 방송 많이 하고 있어요?
대부분은 금 관련된 방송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금 라이브나 아니면은 편집해가지고도 많이 올려드리는데, 지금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그게 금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얘기들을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아, 라이브? 와, 이제 드디어 왔네요.
네, 아, 드디어 강남이네요.
이제 사이다 경제 가서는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일단 출판팀이랑 회의를 하기로 해가지고 정확히 어떤 내용을 할지는 가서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아마 그런 이제 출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개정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응.
제가 책을 낸 게 한 3년 정도 됐었다 보니까 수정될 건 없는지 아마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봤던 그 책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골드플레이션, 우리나라 금투자의 바이블.
응.
<laughs>
<laughs> 그 은은 지금 얼마 정도에 살 수 있어요?
은이 1kg에 한 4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네.
근데 오늘 오면서도 확인해 보니까 은값이 또 폭등을 했더라고요. 지금 410만 원 정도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gasps> 그럼 그게 사두면 앞으로 어느 정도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한 10배는 올라가지 않을까요? 한 4, 5년 안에? 왜냐면 은이 원래 금이 오를 때 더 많이 오르거든요. AI 발전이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앞으로 은의 수요도 더 많이 올라간다. 근데 문제는 은이 이제 한 20년 뒤면 고갈돼요. 더욱더 요즘에 은 가격도 이제 금에 오르는 것보다 더 무섭게 오르는 거고, 앞으로도 이제 오를 때 훨씬 더 많이 오를 그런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오랜만이 아니죠? 며칠 전이죠?
그러면은 그 금과 은 사이클이 혹시 내년도는 혹시 어떻게 좀?
대표님, 회의 끝나셨나요?
네. 네, 회의 끝났어요.
되게 오래 하신 것 같은데 무슨 회의 하신 거예요?
제가 책 나온 지가 한 4년 됐다 보니까 개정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아무래도 경제 상황도 많이 바뀌고 좀 더 추가하고 싶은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양이 개정판 수준이 아니라 아예 새 책을 내야 될 정도의 수준이더라고요, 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새 책을 다시 작성하게 되면은 어떻게 할지, 그다음에 대략적인 출간 시기는 언제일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오늘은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또 다음 스케줄 있으신가요?
달란트 투자 가서 이제 촬영을 하면은 오늘 마지막 스케줄이 딱 끝나요. 예, 이제 거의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가시죠. 오늘은 근데 진짜 한가한 편이에요, 이거. 보통 제가 촬영 딱 끝나면 핸드폰에 부재중 전화가 한 15통 찍혀있고 카톡 진짜 뭐 4, 50개 찍혀있고, 대학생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이야. 네.
내가 핸드폰을 깜빡하고 두고 이제 대학교 수업을 듣고 나왔는데 어떻게 난 불안해 죽겠어 하고 핸드폰 열었는데 아무한테도 연락이 안 와 있는, 그때 아, 나도 인싸의 삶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예, 인싸도 쉽지 않네요. 이러면서 미국한테 빨리 너 이 부채 문제 해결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 화폐가 바로 달러인 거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드디어 끝났네요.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네요.
아, 대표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요? 초반에는 좀 파이팅 넘쳤는데 마지막 때쯤 되면은 체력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지금 약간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네요. 그래도 너무 즐겁고 어떻게 어떻게 또 하루가 다 가네요.
네, 아까보다 약간 지쳐 보이긴 하네요.
<laughs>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을 주시거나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2026년에는 진짜 돈이 엄청 많이 풀리는 해거든요. 통화정책으로도 그렇고 재정정책으로도 그렇고 그만큼 우리가 지금까지 느껴왔던 것처럼 화폐 가치가 더 빨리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금이 아니더라도 내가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 시기에 그걸 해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잘 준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나 뭐 비전 이런 게 있을까요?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사실 유튜브 시작했던 것도 그냥 제가 금투자는 거기서 끝이었지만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게 너무 아깝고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했거든요. 공동구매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사업도 물론 돈이 우선이지만 돈만 바라보고 이걸 한 건 아니에요. 제가 더 크게 성공해서 많은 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게 조언이 됐든 아니면 강의가 됐든 뭐가 됐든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 되고 싶어요.
네, 오늘 대표님 오늘 촬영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